이 기도는 지금 바로 당신을 위한 기도입니다. 누구도 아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마음을 위한 고백입니다. 오늘 하루도 참 힘들었죠? 겉으로는 괜찮은 척 웃어 보였지만 사실 마음은 무겁고 혼자 감당하기 벅찬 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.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그 깊은 고민, 혹은 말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달래며 억지로 버텨온 시간들, 괜찮습니다. 주님은 당신의 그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. 숨겨진 눈물도 꾹 삼킨 한숨도 주님은 다 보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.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잠시 눈을 감고 이 짧은 기도에 마음을 담아보세요. 주님, 오늘 하루도 많이 지쳤습니다. 겉으로는 괜찮은 척 웃었지만 제 마음은 이미 무너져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몰라도 주님은 아시지요. 제가 얼마나 흔들리고 얼마나 외로운지, 숨기고 있던 생각과 말하지 못한 눈물까지 이제 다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 주님, 제 안에 깨어진 마음을 만져주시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십시오. 이 기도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저를 위한 고백입니다. 제 마음 깊은 곳까지 주님의 평안으로 채워주소서. 주님, 오늘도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